안녕하십니까, 물모닝입니다. 오늘은 근처에 연자방아가 있길래 한번 찍어봤습니다. 여기 돌저구도 있고, 예. 저는 돌저구까지는 경험을 해봤습니다. 근데 이 연자방아는 학교 다닐 때 교과서에서 봤지 실물 보는 건 지금이 처음입니다. 그래서 신기해서 찍게 됐고요. 오늘은 이백팔십 센티미터 대에서 왔다 갔다 할 거고 그렇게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내일까지 아마 그 잠수교 수위가 그렇게 많이 높지 않고 모레부터만 조금씩 다이나믹해질 거로 예상되고, 어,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여유를 갖고 늦게 출발하려고 하고 있고, 어제만 해도 비가, 밤에만 해도 비가 좀 왔는데 오늘은 그 비는 안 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급의 비가 있다고 하는데 뭐 그냥 가봐야 되는 거고, 참 하루하루가 새롭고 즐거워야 되는데 참 아직까지 해결이 안 나고 있으니까 하루하루가 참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입니다. 이 그러니까 집단지성이고 뭐 여러 가지 해서 십만 더 성원했는데 국회에서 계류 중인데 국회의원들도 국민을 얕잡아보는 건지 어쩐지 몰라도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특별한 모션은 없고, 제일 안타까운 것은 아직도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어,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끼리도 의견이 확실하게 정립이 안 돼 있고 서로 굉장히 각자 주장하는 바가 다르니까 거기서 이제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본인의 힘으로 안 되니까 또 구속수까지 동원해서 또 댓글 공격하는 그런 상황도 보이고 있고 여러 가지 뭐 복잡다단한데 결과적으로 좀 좋은 일이기를 바라는데 아직까지는 큰 실질적인 일은 없고, 없고 그러니까 좀 깝깝하게 삽니다. 이거 보니까 옛날에 아궁이 또 생각나고 여러 가지 참 옛날 생각이 조금씩 나네요. 처가집에 이거 녹슨물 저기 약간 그 빗물이 약간 색이 변해서 떨어지는 거 그런 것도 생각나고 참.
이것을 말이나 소가 끌어가지고 곡식을 빻다 그러는데, 어, 저는 글쎄요, 한 번도 못 봐가지고 뭐 어떻게 해서 빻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 절구는 메주 쓸 때 조금 옛날에 메주콩 이렇게 가마솥에 삶아서 가지고 그 너무 박자 잘 맞춰가지고 쪄서 외주 만들어서 새끼줄 대충 꽈가지고 이제 매달아 놓고 그 곰팡이 가서면 이제 메주도 않고 메주로 간장도 않고 된장도 않고 할 때 어렸을 적은 조금씩 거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조금 그 주로 뭐 저거 좀 그 네모바닥에 치대는 거 좀 했었고, 다음에 한 거 보면 저 옛날 물건 보면 참 그래도 아련하지만은 기억이 조금씩 스물스물 올라옵니다. 그, 아, 옛날엔 그랬었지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은 오늘의 강물이 흐르고 내일은 또 내일의 강물이 흐릅니다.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. 오늘 하루, 하루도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끊습니다.